자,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 근과 계수 관계 아시죠? 근과 계수 관계 때문에 다시 한번 살짝 정리 좀 해볼게요. 여기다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 그랬을 때 알파하고 베타가 두 근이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거기에 문제는 그냥 여러분 프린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두 근의 합을 갖다가 적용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두 근을 갖다 실제로 더한 거야. 뭐냐면 이하고 마이너스 십이 두 근이니까요. 그래서 양면에다가 적당히 곱하기 해서 엔피알이라는 건 팔알이다 라는 거 설정을 한 거고, 마찬가지 두 근의 곱 a분의 c를 설정을 한 거고요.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 처리한 거고, 그래서 양변에 적당히 처리를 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엔씨엠알 있죠. 엔씨엠알이라는 건 엔씨엠알, 엠알알로 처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엔씨알로 바꿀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그렇게 바뀐 거 조심하시고, 그래서 적당히 정리하게 되면은 삼분의 사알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엔씨알이라는 건 알팩분의 엔피알인 건 당연히 아실 거고, 그래서 여기 엔피알이라는 거 대신에 팔알을 갖다가 이렇게 설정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양변에 R로 적당히 나눠주고 대각선 곱해주고, 그 다음에 알팩이라는 건 결국 육인데 육은 삼팩이죠. 그래서 R은 삼이 되시는 거고, 그러면 엔피삼이라는 거 자체가 이십사가 되는데 이십사는 아시다시피 사 곱하기 삼 곱하기니까 N은 사가 되는 거고, 둘이 더하면 칠 되고 얘기가 끝났습니다.